자, 조락무극 낚시인생. 오늘은 떡밥 콩알 낚시를 즐겨볼까 합니다. 걸었다. 배스입니다, 배스. 찌를 올리시고, 자, 그렇습니다. 옳지. 오, 야, 붕어입니다, 붕어. 망월지 첫 붕어 만났습니다. 자, 옳지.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PD가 해 떨어지니까 저녁 식사 준비한다고 자리를 비우고 카메라만 켜놓은 채로 갔는데 그 시간에 붕어가 <laughs> 입질하고 나오네요. <laughs> 지금 카메라 온을 해놓고 간다고 했는데 카메라 화면에 제대로 잡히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찝을 밝히고 시간이 지금 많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전혀 움직임이 없이 시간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아마도 여기에 배스가 유입이 돼서 바로 이 망월재가 마리수 낚시터에서 대물 낚시터화 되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러시게 이러시게 이러시게. 자, 망월재에 씨알 좋은 붕어 만납니다. 이렇게 콩알 낚시 하는데도 입질이 전혀 없으면, 아, 이거는 배스 때문에 그렇다, 개체수가 줄고 아마 입질하면은 씨알이 굵을 것이다, 이거를 얘기했는데 진짜로 이 정도면은 콩알 낚시에서 만나는 붕어 씨알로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배스터의 붕어는 배스가 들어가면은 스스로 몸을 불려서 체구를 키워서 큰 붕어가 된다. 또 일부는 그것이 아니다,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얘기를 하죠. 생태학적으로 포식자에 의해 유도되는 형태적 방어라는 게 있습니다. 스웨덴 룬드 대학의 학자들이 붕어를 가지고 대립되는 그 강꼬치 고기하고 실험을 했는데, 붕어가 스스로 몸을 불리는 것이 맞다라고 결론을 얻었고, 그거를 세계적인 과학 잡지인 사이언스지에 게재를 한 게 있습니다.
오래전 얘기입니다. 제가 그 부분의 답을 구하고자 제 주변의 생태학자들하고 차담을 나누면서 당대에 바로 배스 들어갔다고 붕어가 몸을 불리는 것은 그거는 안 맞다라고 해서 저도 그 부분은 배스가 유입됐다고 해서 바로 붕어가 체구를 키우는 것은 아니다라고 제가 그 글을 쓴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난해에 스웨덴 룬드 대학의 학자들이 해서 사이언스지에 게재한 그 자료를 제가 보고 나서 생태학의 과학적 접근을 해서 결론을 낸 것이기 때문에 제가 작년에 낚시 잡지에 글을 쓰면서 전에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래 이래 해서 지금은 생각을 달리한다. 그래서 붕어는 포식자, 즉 이 배스에 의해서 자기 형태 방어를 하기 위해서 몸을 불릴 수 있다. 이렇게 글을 쓴 게 있습니다. 오늘 제가 배스 관련해서 붕어와 연관해서 생각이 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